네, 안녕하세요. 체고TV 최강호입니다. 저는 유튜브에 체대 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체대 지금 팔월달 기준이잖아요. 지금 이 시점에서 실패할 만한 아이들의 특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저는 학교에서 아이들 실기 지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여름방학이잖아요. 방과후 학교로 아이들 아침에 나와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학년 수시, 이 학년 정시, 삼 학년 수시, 삼 학년 정시. 그래서 삼 학년 정시 아이들은 좀 운동 횟수가 적고, 또 정시 아이들은 전공을 또 준비하는 경우들도 있고, 뭐 수시도 물론 있지만 하여튼 그렇게 기준을 나눠서 아이들을 좀 프로그램을 막 제가 구성을 해서 운동 가르치고 있는데, 요즘에 느낀 점이 있어요. 특히 어떤 걸 보고 느꼈냐면 삼 학년 수시 준비하는 아이들을 보고 좀 느꼈는데, 이 친구들이 저는 나름의 이제 어떤 일 년 전체적인 스케줄을 두고 어, 긴장감도 좀 주려고 하고, 또 어떤 힘을 얻을 수 있는 뭐 어떤 뭐 회식이라든지 단체복 제작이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을 일 년을 지켜보는데, 어, 지금 요즘 시즌에서 지금 우리 아이들을 보고도 든 생각인데, 혹시 또 이런, 이런 태도를 가지고 준비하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계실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말씀드리면 조금 진지해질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좀 한번 실수를 해봐야지 그때 좀 깨닫는 게 많잖아요. 한번 당해봐야지 좀 깨닫는 게 많습니다. 뭐, 뭐 흔한 말로 뭐 좆돼봐야지 배운다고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어, 수시 실기 전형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지금 되게 시기가 많이 남지 않았고 시간적으로 매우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런데 마치 운동하는데 이런 거죠. 지금까지 운동 이제 꾸준히 뭐 몇 개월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익숙한 거예요. 어, 체력 운동도 좀 익숙하고 기술 운동도 익숙하고, 근데 이게 영원하지 않거든요. 이제 당장 다음 달 되면 이제 실기가 시작이 되죠. 원서 접수하고 실기를 볼 테고, 다다음 달 막 결과들이 막 나오고 이럴 텐데, 지금 시점에서도 아직도 약간 애들 같은 거죠. 영원히 체대 입시생일 줄 아는 것만 같습니다. 정시하는 친구들 뭐 공부해서 구모 앞두고 좀 긴장하고 그럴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 학년들 뭐 아직 충분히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어, 입시에 임할 수 있습니다. 구모 보고 상담했을 때 이런 얘기를 하겠죠. 저 아직 모의고사 준비 제대로 안 한 거고 성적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오케이, 다 지지해 줄 겁니다. 정시하는 아이들 이제 수능 곧 디 마이너스 백 일이 될 텐데, 오케이, 지금 같은 스케줄로 긴장감으로 수능 준비하고 수능 이후에 있을 뜨거운 정시 시즌 두 달, 오케이, 다 인정하는데, 수시 실기 전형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내신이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공부적으로 좀 정신적으로 많이 좀 풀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사실 수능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마음을 잘 못 잡는 경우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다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하면 수시 실기에서 끝내야 되잖아요. 수시 실기 전형은 경쟁률이 높아요. 합격하기 정말 어렵고, 찰나의 하나 삐끗해서 실기에서 감점을 받으면 되게 합격하기 어려운 구조가 수시입니다. 쉽게 말해서 수시 정시 비교했을 때 수시가 운동을 훨씬 더 잘합니다. 수시에서 붙는 아이들이 훨씬 더 잘합니다. 실기장에서 잘한 아이들이 붙습니다. 하나의 실수가 용납되지 않는 게 수시입니다. 그래서 수시 실기 전형 지금 준비한다면, 자, 다시 돌아가서 결론입니다. 제발 조금 더 진지하고 간절하게 지금 시기에 운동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신이라든지 공부에서 조금 자유로워진 점 그거 이해합니다만, 어, 그만큼 실기라는 중요한 산이 남았으니까 조금 더 진지하게. 올림픽 보면은 지금 한국 선수들 막 이렇게 하이라이트 이런 것만 봐도 되게 간절한 눈빛으로 이제 경기에 임하고 있잖아요. 경기가 종료됐을 때 그 어떤 환희하는 경우들도 있고 안타까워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 간절함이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올해 체대 입시가 우리들한테는 올림픽이거든요. 뭐 사 년에 한 번 돌아오는 것과 일 년에 한 번 돌아오는 게 다르긴 하지만 평생으로 봤을 때는 십구 년 만에 처음 찾아온 어, 나의 어떤 도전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제발 부디 좀 진지한 마음가짐으로 남은 기간, 어, 운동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공부도 놓지 마십시오. 수시에서 떨어지면 정시 가야 됩니다. 어, 우리 아이들에게 사실은 뭐 조만간에 아마 운동 시간이나 종례 시간이나 해서 전달할 이야기인데, 혹시 또 제 영상이고 이런 영상은 사실 조회수가 잘 안 나옵니다만, 아, 보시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으면 해서 찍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번 영상, 허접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